안녕하세요, 피터팬입니다.
안녕하세요, 뽕카벨입니다.
우리 얼마 만에 목포지?
우리 아 그때 제주도 갈 때 한번 왔고 거의 일 년, 일 년 반, 이 년?
제주도 갈 때, 어, 갖고 그 몇 년 뒤에 차박을 하기로 했습니다. 차, 우리 차는 여기 <laughs> 지금 세웠어요. 공영주차장인데 화장실도 가깝고, 아, 위치 아주 좋아요.
음.
자, 우리 배고프니까 뭐 먹으러 가자.
어, 나 빨리 밥 먹고 자야 돼.
나 치킨하고 평화 수산하고 뭐 먹고 싶어?
아니야, 나 회, 회종류 기름기 말고 회종류 먹고 나 소주 한 잔 싹 마시고 잘래.
응.
어딜이야? 카페 같아. 음, 목포는 목포는 음식이 좋다 그러더니 진짜 좋아요.
어, 목포. 음. <laughs> 자, 건배.
예뻐요.
너 뽕콜 뭐야?
분장. <laughs> 분장.
방송 촬영해?
촬영 준비하고 있어.
유튜브도 방송이니까. 오늘 진아 작가 오면은 진아하고 그 전시 보고 진아가 맛집을 잘 알거든?
어, 그래?
어. 그 진아가 소개하는 맛집에서 점심, 저녁, 내일 아침 먹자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 별로 이게 거, 내가 거부감이 없잖아, 내가.
응.
내가 어렸을 때부터 내가 남자들이 되게 많았거든, 칠삼 애들이.
응.
그 애들이 다 나를 좋아했어.
너는, 너는 성, 성격이 안, 안 좋잖아.
성격이, <laughs> 내가 성격이 되게 시, 신경질적이잖아.
응.
근데 그 남자들이 그걸 되게 매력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. 너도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
그거는 어렸을 때까지야.
아, 야,
아줌마 그래봐.
아줌마 나 지금 성격 되게 좋아졌잖아. 네 친구들 다 나 좋아하잖아. 상혁이 나 진아 씨 다 나 좋아하잖아.
이쁘니까.
<laughs>
이게 목포에서 하는 게 진도하고 목포하고 두 군데서 하는데 문화예술회관.
없겠다, 오십오.
아니요? 아니, 그게 많이
야, 살이 아무것도 아니다.
좋아 사이에 목포 갓바위, 유명한 목포 갓바위.
가빠이 아까 그리고 내 사진 머리 가, 씌웠지?
어, 어. 목포 문화예술회관.
여기에 진아 씨 사진이 걸려 있는 거야?
어, 작품이.
이게 작가를 알고 있어서 같이 들어가면 무료인데.
성인 두 명이요? 아니요. 네, 네. 네, 두 명이요? 하는 분들한테는 이천 원을 할인해주고 남도 아닌 분들한테는 똑같이 정가 만 원을 받지만 이천 원 문화상품권을 줍니다. 아니, 상품권을 줍니다. 목포시 안에서만 쓸 수 있는데 팔천 군데 쓸 수 있대요.
저희 오늘 먹방의 세계로 초대해줄 박진하 작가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
이거 원래 원본이 이 높이가 삼십 미터,
이 지금 현재 몇 미터 뽑은 거예요?
칠 점 이 미터,
칠 점 이 미터. 실제로 뽑으면 삼십 미터로 뽑으면은 어.
뽑아도 괜찮은 거야?
이십오 퍼센트 축소.
막, 어우, 막 빛이 막 그냥 살아있는 것 같아.
근데 아, 그 비현실적인 작품 같아, 느낌이. 사진 같지 않아?
그치?
그리고 이거 이 프린트한 종이가 독일에서 오백 년 넘어서 정말 매우 비싼, 가장 비싼 종이고, 이 종이 위에 특수한 코팅이 돼 있어서 빛, 빛의 색, 색온도에 따라서 반사가 달라지고.
음. 멋진 전시 잘 보고 우리 박, 박 작가님이 아주 뭐 설명도 잘 해주셔갖고, 그래서 우리의 원래 목적은 먹자에 있기 때문에, 자, 우리 어디 어디 어.
음. 자, 먹으러 갑시다. 구도심에 있는 장터식당
음. 장터 식당? 뭐 주종목이?
꽃게.
아, 꽃게.
꽃게. 오케이, 좋아 좋아 좋아.
근데 나 꽃게를 난 별로 안 먹기 불편해서 잘 안 먹어.
약 육백 미터 앞 제일중학교 사거리에서 여객터미널 삼학로 방면 좌회전입니다.
아, 친절하게 다
발라주시는.
좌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발라져서 나옵니다. 저는 발라 먹을 것인지 발라진 걸 먹을 것인지.
할 때 그러니까 그거네. 무뼈 닭발이냐, 어 그냥 뼈 닭발, 뼈 있는 닭발이냐.
어, 그렇지. 어.
야, 근데 지금 시간 이렇게 먹고 그 우리 몇 시간 간격으로 먹어야 돼?
약 삼백 미터 앞 제일중학교
<laughs> 계속 먹어야 돼.
어,
사거리에서 여객터미널 삼학로 방면
일단 식사를 하고
어,
좌회전입니다. 좌측 두
걸어오세요.
음, 걸어.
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<laughs>
여기가 목포 구시가지라 대체로 적산가옥, 옛날 일제시대 때 건물들 많고.
어, 어, 음, 장터. 어, 여기.
장터식당.
아,
근데 여기가 홍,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장터시 꽃게 전문. 사람들 줄 서 있는 것 같아요.
깨전.
사실 저희가 이런 맛집 줄 서는 걸 싫어하거든요. 그렇지만 오늘은 특별히 어, 장터 꽃게.
어유, 반갑습니다.
아, 우리 박 작가님 감사합니다.
아, 네, 네. 어, 난 참이슬이네.
어, 처음이세요.
반갑습니다. 네.
아, 어떻게 발라서? 아,
와.
이게 살이 다 발라져서 어떻게 먹는지 알려줘.
음. 여기 지금 바, 뭐야, 밥에 됐어요.
더 가져, 더 가져가.
야, 먹는,
얘를,
어.
먹는 방법.
얘를 덜어요.
어.
덜어서 김을,
와우.
아,
아, 싸? 그렇게 비비지 않고?
음,
약간, 어, 그렇게 먹거나 이 콩나물을 넣고 비벼도 돼.
음, 그렇지. 매우니까. 매운 사람들은 콩나물 넣고.
어, 그래? 어.
음, 음. 였어. 그래서 적산가옥이라는 건 원래 일본식 건축물이야.
어,
그때 이태리 사람들이 와서 짓다 보니까 고향에 돌아가고 싶, 고향 생각이 나잖아.
어, 어.
그래서 어떤 철, 그러니까 페인트를 칠해야 되는 부분을 이 색깔을 많이 칠했어.
아, 그래서 다시 이름이 뭐라고? 첼리스트?
셀레스트.
셀레스트.
토스카나 블루라고 그래서 그 석양, 어, 그 하늘색을 뜻하는 거거든.
어, 토스카나 블루. 어,
그래서 우리나라도 이게 일제시대 때 이 색깔을 많이 썼어.
어,
근데 요즘은 이 색깔로 뭐 대문이나 담장을 칠하지 않지.
어.
우리가 식후 밥을 먹고 다음 먹방을 하러 가기 전에 미술관에 왔어요. 노적봉 미술관.
그냥 나는 그런 뜻으로 우리한테
네.
음. 저희가 지금은 두 번째 먹방 코스 민어 먹으러 가고 있어요.
자, 민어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오늘 드디어 먹어보게 되네요.
기대돼요. 좀 민어.
나는 나는 일주일마다 와.
<laughs> 여기 아,
어.
자, 저희가 민어 정식.
오, 이렇게 음식 음식
이게 민어 정식?
네, 민어 정식.
그리고 오늘 이 차의 술은
미, 민어 민어 한 마리가 다 들어있는.
이 차 술은 복분자와 막걸리,
어, 복분자 말 갖고 와봐. 미, 민어 잡고 민어 잡고.
폭, 복분자 폭탄주.
이렇게. 야.
우와, 먹어보자. 말아보시오.
네.
이 비율이 있어? 아니면?
아예 비율이 있죠, 당연히.
어,
야,
고맙습니다. 아, 초장도 하나 더 부탁드릴게요.
걸리지? 아니, 그냥 뭐, 아, 이름이
생 목포. 오, 이거 맛있게.
아, 이 색깔 맞아.
어, 오.
이거 우리 보통 의사들은 표현하기는 이런 거는 그 간 농양,
음. 아, 이, 이, 이렇게 커플, 커플잔이다.
간 농약.
간 농양이 이렇게 나오거든.
간 농양.
간에 농약을 빼면 간에.
어, 농양 배액시키면 이렇게 나오거든.
자,
자, 짠짠짠짠. 어, 얘 뭘부터 맛을 봐야 되지?
음.
얘, 얘랑 얘.
껍데기. 어, 잠깐 얘를 먹어.
얘는 얇게 한 거고 얘는 껍데기 잘라서, 그래서 얘를 걔, 걔 두고 얘를 먹어.
와, 근데 고기가 엄청 기름지다.
소금을 찍어 먹어, 얘.
얘를.
이, 이, 얘도 그, 그냥 먹는 거야?
음, 불에, 불에. 소금 찍어서.
어, 이거는
음, 전.
와.
음
음.
음.
이 집, 이 집 김치 맛있어.
세트 얘기다.
없어. 냄비 바닥을 봐.
아, 냄비 바닥. 지금 술 몇 병째인지 몰라 지금.
냄비 바닥.
자, 근데 이래도 끝내지 않고 우리 다음 어디로 가지?
삼 차 가셔야죠.
어, 삼 차는 어딘가?
목포 사람들이 반드시 간다는
반드시 간다는
근데 박진아는 서울 사람입니다.
땡땡땡 집.
땡땡집. 아, 자, 삼 차 땡땡집에서 뵙겠습니다.
와.
여기 아침에 해 뜨기 전에 올라오면 되게 좋아.
와, 지금도 우리 나무.
와, 야, 진지에 올라오니까 적군들이 저 바다로 어떻게 침범하고 있는지 다 확인이 됩니다. 여기 서서 우리 뽕커벨은 뭐하고 계신지.
사망. 전사하셨어요.
뽕커벨님, 여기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아, 심장이 터질 것 같아.
어, 저희는 지금 삼 차 그래서 곱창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어,
줄 섰다, 줄 섰어.
줄 섰어.
와, 어, 냄새. 갑자기 막 식욕을 돋.
우리 줄 서 있어야 됩니다.
와, 사람 많이 있는데?
아, 이거 줄 서야 되는 상황이군요.
오, 뭐 여덟 번이네.
어, 어, 어차피 뭐 우리 우리 저기 어, 돌자.
괜찮아. 우리 한 바퀴 더 돌고 오면 시까지 가서.
삼 차.
어, 아.
원래 그
곱창이고요.
아주 훌륭합니다, 훌륭합니다.
자, 앞에 있는 거 먼저 드세요.
자, 역시.
어, 술이 없네.
음, 야.
술이 없네. 어.
저희 지금 사 차 왔어요.
아, 좋아요.
내 표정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네, 네, 네.
우리 목포 맛, 맛투어 마지막 코스는 조선 쫄복탕이에요. 이게 복, 복집이에요, 복집. 전라도 최고의 맛집 조선 쫄복탕 해장하러 왔습니다. 우리 박 작가님이 소개하는 조선,
셋이야.
아, 역시 맛집을 인증하는 수많은 글들. 어, 전국 택배. 뚝배기 뜨거운 주인. 어.
불 좀 더 가질 수 있지?
밥만 말아.
밥만 말고.
음, 그리고 김치와
음.
갈치새끼랑 드세요.
아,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아주 깔끔하게. 완전 비어서 클리어. 자, 우리 이제 아침 먹었는데 그 다음에 또, 또 먹으러 가야지.
그 이 차 디저트.
이 차.
맛있는 디저트, 목포의 디저트가 유명하대요.
아, 목포 디저트. 야, 도착한 곳은 바로 창고로. 자, 디저트 먹으러 왔습니다. 어, 분위기 좋다.
자기 커피 한 마셔? 아, 알았어. 아, 네.
타르트, 타르, 이게 타르트만 이렇게 있는 거구나, 이렇게.
사실 그리고 이제 우리 집 앞, 그 우리 숙소 앞에 훨씬 낫다.
어, 앨범, 책, 뭐, 이런.
분위기는 좋은데 빵집은 아니에요.
그러니까 타르트집, 커피, 커피가 전문점인가 봐, 커피.
한 거, 이건 산뜻한 거.
어.
어떤 거?
이 집이 이게 원래 유명하대.
어.
음, 진짜. 안 달아.
유명할 만하네.
어, 맛있다, 이거. 이거 싸가, 몇 개 사가자. 음.
맛있어. 오, 말리페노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다.